야, 왜 이렇게 늦게 나와?
아, 미안해. 뭐야? 사람들은?
다 갔지. 너 기다렸어.
야, 그럼 미연 누나도 갔어?
그럴걸? 다 같이 나갔으니까.
진짜 미안한데 나 먼저 가야 될 것 같아.
너 뭔 소리야? 나 너 기다렸다니까?
진짜 미안해. 내가 연락할게. 진짜 미안 미안. 형.
뭐야? 연모 너 왜 여기 있어?
형이랑 할 말 있어가지고요.
여기는 어떻게 알고 온 거야?
아, 그 동기가 형 여기로 갔다 그래가지고요.
음, 그래, 할 말이 뭔데?
어, 그 저희 학생회 행사에서요.
음,
어, 선배들 선물 챙겨드리기로 했는데 선물 아직 못 정해가지고 어, 형한테 좀 물어보고 싶어서 왔거든요. 그래가지고
그것 때문에 여기까지 찾아왔다고? 야, 솔직히 말해. 뭐야?
음. 형 미연 누나랑 사귀세요?
어? <laughs> 뭔 소리야?
아니, 아까 둘이 같이 들어가시길래.
언제부터 기다리고 있었던 거야?
아, 어, 오래는 안 됐어요. 한 오 분 정도.
너 이거 아무한테도 말 안 한다고 약속할 수 있어?
네?
약속할 수 있냐고.
뭔데요?
사실 우리 남매야.
친남매요?
음.
아니 근데 둘이 성이 다르잖아요.
아버지가 달라. 그래서 성이 다른 거야.
아, 아,
어쩌다 보니 같은 대학 와서 같이 살게 됐어. 어?
아,
너 이거 진짜 아무한테도 말하면 안 된다.
아, 형 죄송해요 진짜. 아, 괜히.
됐어. 어쨌든 그래서 그렇게 된 거야.
음. 아, 진짜 죄송해요 형. 아,
너 미연이 좋아하는구나?
아, 아니에요. 네.
새끼 그래서 여기까지 찾아온 거였구만.
아, 진짜 죄송해요. 저 진짜 그런 것도 모르고.
아니야, 뭐 그럴 수 있지. 미연이 뭐 내 동생이지만 괜찮지? 음. 한번 잘 해봐. 내가 도와줄게.
어, 진짜, 진짜 감사해요 형. 아, 그, 어, 혹시 매형이라고 불러도 돼요?
<laughs> 웃긴 새끼네. 아휴. 그래요, 처남.
아, 그리고 그 궁금한 게 있었는데 미연 누나는 어렸을 때부터 이뻤어요?
뭐라는 거야. 몰래 임마.
아, 이뻤을 것 같은데.
완전히 빠졌구만.
야, 둘이 결혼할 줄은 꿈에도 몰랐다. 육 년 전이면 우리 대학교 다닐 때부터 사귀고 있었던 거잖아. 진짜 둘 다 독하다. 야, 근데 미연 선배는 이름 왜 바꾼 거야? 너 알고 있었어?
난 몰랐지.
음. 너 결혼식 갈 거야?
아니, 나 이때 일 있어서 못 갈 것 같아.
아, 그래? 같이 가면 좋을 텐데. 어, 여보세요? 어, 어디야? 어, 나 연무랑 있어. 아, 어, 나갈게. 어, 애들 다 왔대. 가자.
어, 어. 누나!
Do you just feel like there is no air left to breathe? Do you just wanna to be left outside the grid? It's all for sure, you didn't know. I wonder what it meant to be. If I let go and let it flow, I think there's more to see.